그거
경매투자 강의와 신축사업 강의를 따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신축사업 수강생 중 한 분이 경매 고수였습니다. 경매투자에서 고수란 물건을 많이 낙찰받은 경험이 있는 사람이 아니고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다양한 처리 방법으로 두 배 이상의 수익을 올리는 사람들입니다. 이 수강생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저는 수강생분들에게 경매로 땅을 싸게 사서 신축사업을 하는 것이 최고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부동산 투자 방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분이 정확하게 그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건 내용에 대해서 뭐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질문해 주시고. 그러면은 지금 개발행위까지 들어가 있는 거네요? 개발행위하고 건축허가하고 해서 그것까지 다 지금 허가가 득한 상태고, 득한 상태의 거를 인수를 받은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설계 변경, 명의자 변경을 하셨겠네? 명의자 변경을 하셨고, 그 다음에 건축 허가 설계 변경을 갖다 지 그럼 기존에 있던 허가의 건물은 근생이에요, 그것도? 아, 나 이거 갔었다.
없더라고요.
이거 여기에 지금 이거 축대죠?
아, 그랬어요? 어떤 거요?
여기. 어, 여기가, 여기 가면 여기 문 막혀 있고, 가가지고 이게 쇠창살로 해가지고 들어오지 마세요라고.
네.
이걸 내가 땅이 좋고 이 여기에 잔뜩 쌓아놓은 거 저거는 작전이다. 어, 저건 작전이고 안 되면은 갖고 가라고 해서 부당이득 소송으로 진행을 하, 해야 되겠다.
네.
아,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왔는데 여기에 그 쇠창사 이렇게 철조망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야, 이거 작전 냄새가 너무 많이 나는데 근데 너무 이 사람들하고 저기 하기에는 너무 복잡해지겠다 라고 생각해서 준비를 너무 많이 해놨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내가 그걸 갖다가 돌아서 나왔거든.
그렇죠. 네. 그렇죠.
땅이 진짜 괜찮더라고. 이게 위치가 좋아서 딴 거보다 위치가 좋아가지고 갔던 거. 이게 양지 아이씨에서 여기 나와가지고 여기로 좀만 들어가면 그 요쪽에 <clears throat> 단독 주택 단지 있고, 나 여기다 창고 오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다 뭘, 뭘 지으신 거?
오른쪽에 전원주택
어, 이거 몇 프로에 낙찰받아요? 평당 얼마예요? 그때 당시에 내가 이 땅 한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을 받겠다, 낙찰 받으면 그렇게 생각하고. 이건 그 전이지, 전이지 않아요? 요거를 먼저 받고 이거를 하신 거구나.
먼저 봐.
근데 이쪽에 들어가, 가가지고 이 여기까지 갔거든요. 여기까지 가가지고 이제 거기 이렇게 보니까는 이 양반들이 이걸 갖다가 뭘 해놨더라고. 잔뜩 뭐 갖다 놓고 쓰레기 같은 거 갖다 놓고 마치 엄청 지저분한 것처럼 막 이렇게 해놓고, 야, 이거 보이는데 아이씨 아까운데 하면서 아 귀찮다 하면서 그렇게 나왔거든.
네.
그 양반들이 이 양반들이구나.
대표님도 똑같더라고요.
<laughs> 경매 얘기하려는 게 아니고. 그래서 여기다 뭘 하신다고? 그 제대로 해서 지을 거야? 일단 해놓고 철거한 다음에 나중에 또 할 거예요. 여기는 제가 바로 그냥 전화번호, 지점장 전화번호 종건, 종건도 제가 나중에 알아가지고.
충분히 네. 네, 소개시켜주시고.
다음 달이라고요? 음. 자, 그러면 세입자는 누구예요? 신협 전화번호하고 내가 미리 얘기를 해놓을게요. 네, 그래서 신협도 있고 신협도 있고 그 다 되니까.
감사합니다.
요